네, 매주 금요일 또 시장에 대한 어, 혜안을 주시는 분이죠. 김학주의 마켓 키워드, 한 주간의 시장 주요 이슈들 그리고 시사점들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우리자산운용 김학주 전무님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주는 뭐 어, 지난달 이어서 버냉키가 아, 병 주고 약 주고 예, 이래가지고 주가 많이 올랐고요. 미, 우리도 뭐 어제 그랬지만 미국은 다시 뭐 어, 갈 것 같은 기세로 가고 있고요. 러셀 지수가 소형주를 대표하는데 미국은 또 소형주가 강했다 그럽니다. 어떤 의미로 봐야 될까요?
예, 뭐 저기 어, 버냉키가 좀 말을 좀 바꾸긴 했지만 어, 이제 다시 출구 전략이라는 게 다시 나올 수 있는 그런 얘기도 아닙니까?
네.
근데 출구 전략이 된다 하더라도 미국 주식은 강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어, 출구가 된다 하더라도 결국 이제 달러가 강세로 갈 거기 때문에 돈은 미국으로 유입될 수밖에 없는데 채권에서는 지금 버블이 빠지고 있는 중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주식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아시아는 지금 굉장히 깨진 상태고 어, 유럽 같은 경우도 어, 미국이 출구 좀 하려고 그러니까 그 변방 국가들이요. 그러니까 터키라든가 우크라이나, 불가리아, 뭐 크로아티아 이런 데가 막 흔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씨비가 서둘러서 이 자금 경색을 막아보자고 이제 그 무차별적인 양적 완화를 막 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도 결국은 이제 그 미국 금리를 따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구십사 년에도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리니까 독일이 그걸 한번 막아보겠다고 기준금리를 내렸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나중에 미국 금리를 따라가더라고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유럽에도 금리가 올라가면 결국은 이제 그 유럽의 그 기업들이 그걸 버티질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도산 위험이 좀 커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아시아나 유럽 같은 건 대안이 안 되고 역시 미국의 주식밖에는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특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미국의 그 중소형주 들 같은 경우에는 사업장이 국내에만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미국에만 이제 특화되어 있다는 얘기죠.
음.
사실 미국의 글로벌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사업장이 뭐 아시아에 있는 건 좀 터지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별로 좋지 않고 이제 그 이 미국의 그 중소형주 쪽으로 많이 관심을 가졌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만약에 이제 출구 전략이 거론이 된다면 그때는 달러 사거나 아니면은 이제 미국의 중소형주 이티에프 같은 거, 예, 그런 거 사거나 아니면은 뭐 그 달러 강세의 수혜를 받는 한국 주식들, 뭐 자동차가 대표적일 수 있겠는데요.
예.
그런 거 오늘 빠질 때 좀 매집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그 반면에 이제 그 중국이라든가 아시아 이머징에 의해서 그동안 수요가 견인됐던 원자재 같은 건 별로 좋지 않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지금부터 좀 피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의 중소형주가 강세라고 해서 우리도 이제 코스닥 중소형주 기대를 좀 어, 걸어보면서 여쭤보고 들었는데 그 구조적으로 양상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하고는요. 예.
자, 버냉키가 사실은 지난번에 하고 싶은 얘기를 했죠. 본인이 지금, 어, 펼쳐놨던 것들을 어느 정도 매듭을 짓고 싶어서 이제 내년에 임기 물러난다는 걸 감안을 좀 안 한 측면이 있다. 지난번에 전무님도 그 얘기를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번엔 또 입장을 좀, 에, 바꿨다. 음, 바꿨다고 보기 어렵을 수도 있고 또 바꿨다고 볼 수도 있고 그런 태도를 취했는데요. 글쎄요, 버냉키의 에, 생각이나 태도는 어떤 걸까요?
글쎄요, 뭐 이제 어, 자기가 패를 보여주고 싶지는 않은 거죠. 그러니까 살짝 숨긴 거죠, 일단은.
음. 네.
어, 근데 뭐 그 사람 마음속에 있는 그런 어, 진실은 여전한 거죠. 예. 근데 이제 어, 이번에는 이제 버냉키가 솔직히 그 출구 전략에 대해서 시인을 할 줄 알았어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게 오히려 이제 안도랠리로 이어졌던 거죠.
네.
어, 특히 이제 버냉키가 실업률이 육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내려가면 어, 이제 출구를 좀 본격화할 걸로 알았었는데 예, 기준금리를 내리지 않겠다 그랬어요. 어, 그 얘기는 어, 이제 그 이 금융기관들이 단기로 자금을 조달해서요, 장기로 이제 빌려주지 않습니까? 근데 아, 이 기준금리를 올리지 않으면 계속해서 단기금리가 낮게 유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금융기관이 싸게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장기 채권에 대해서 살 수 있는 여력이 많아지겠죠? 장기채 가격이 올라가고 장기금리가 어, 이제 안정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장기금리가 올라가고 있는데 그 속도를 상당히 완만하게 해줄 수 있을 것이다.
예.
근데 미국의 그 장기금리하고 모기지금리하고 연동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부동산 가격이 지금 한창 오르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초를 치기 싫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게 조금 더 긍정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또 하나 이제 그 이 버냉키가 그 출구 전략의 유보적인 태도를 보였던 이유 중에 하나는 역시 중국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중국이 경착륙 우려가 있거든요.
네.
지금 중국의 유월 달 그 생산자 물가 지수가 마이너스 이 점 칠입니다. 어, 그러면 어, 이게 마이너스니까요. 이 지금 디플레 영역에 있잖아요. 십육 개월 연속 이렇게 되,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좀 어, 우려스러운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 기업들이 어, 장사를 해서 영업을 해서 지금 어, 얻어, 얻어들이는 그 이익 같은 게 어, 투자라든가 뭐, 어, 유지 보수 이런 것도 못 메꾸고 있어요. 그러니까 장사해서 돈이 모자란다는 거죠. 그렇다면 외부에서 돈을 빌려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돈들이 더 늘어나는 거죠. 어, 그래서 근데 지금 자금, 외부에서 자금 경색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뭐 자금난이 벌어지는, 여기서 만약에 출구까지 해가지고 돈을 더 빼버리면은 이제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조금 어, 버냉키가 좀 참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중국 정부는 이제 좀 어, 시장 원리를 어, 도입을 해서 이런 그 자금을 좀 돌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럴 제도가 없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중국이 굉장히 헤맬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전문님, 그 오늘 자동차 얘기를 좀 안 여쭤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실제로 뭐 에프엔 가이드나 애널리스트 분석 레포트를 봐도 이제 정확하게 나와 있는 쪽도 없고요.
어, 일단 그 달러 강세에 대해서 자동차주가 수혜라고 말씀을 좀 방금 전에 하셨잖아요. 근데 실제로 완성차 업체 기아차나 현대차는 오늘 악재 때문에 잠깐 이렇게 무너지는 건 있어도 트렌드가 좋게 상향으로 지금 자리를 잡는 모습인데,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되게 많이 그 고민을 많이 에, 토로를 하시거든요. 저점을 이탈을 할까 말까 이렇게 서로 상극에 양극화되는 현상이 좀 하나 나오는데요. 그 부분 한 어떤 이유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또 코멘트를 오늘 관련된 그 중국 관련된 악재에 대한 부분, 자동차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되는지 뭐 두 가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일단 뭐, 어, 모비스가 최근에 실적이 좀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모비스는 그 에이에스 부품 판매하는 업체지 않습니까? 자동차에. 어, 그럼 그게 그 수익성이 상당히 괜찮거든요.
예.
어, 근데 이게 나빠진다는 게 사람들한테 약간 좀 충격을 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이천십일 년 사 분기에도 이 에이에스 부품 쪽 수익성이 나빠졌었거든요. 그때를 좀 상기해 보면은, 어, 그때 이제, 어, 환율 때문에 그랬었어요. 어, 그때 이제 어차피 그 에이에스 부품 수출이라는 게 한 오십 퍼센트는 여기서 만들어서 그 해외 현지로 가져가거든요. 어, 근데 그러니까 원화로 이제 생산을 해서 예를 들면 뭐 인도의 루피아로 파는 거죠. 어, 근데 그 당시에 그 루피화라는 게 원화에 대해서 상당히 약세로 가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환차손이 되게 많이 발생을 한 거죠. 근데 지금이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출구 전략이 되니까 아시아 쪽에서 막 돈이 빠지지 않습니까? 근데 한국보다 훨씬 더 많이 빠지잖아요. 그쪽들이. 그 생산기지, 그다음 현지 판매 법인이라는 게. 네, 그래서 이제 환차 손해 우려가 지금 한 번 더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고요. 어, 두 번째로 이제 제가 옛날에 애널리스트 했었으니까 지금 그냥 드는 생각으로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의심일지도 모르는데 이상하게 이 에이에스 부품의 그 판매 성장률이 꺾여요. 그러니까 성장률이 아니라 거의 그 역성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음.
왜냐하면 현대차, 기아차가 그동안 그렇게 많이 팔았으면, 음, 예, 그리고 내구성이 뭐 그렇게 좋아질 것도 아닌데, 아, 지금, 어, 이 에이에스 부품 판매는 늘어야 정상 아닙니까?
네. 다 신차를 사는 것도 아닐 텐데. 음. 음.
근데 거꾸로 가는 거는 뭘까?
네.
그러면, 아, 지금 뭐 미국이나 유럽 같은 데는 그 현대차, 기아차만을 파는 그 exclusive dealer들, 그러니까 판매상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근데 그분들한테 주는 그 인센티브가 상대적으로 되게 낮아요.
예.
물론 이제 차가 좋으니까 조금만 인센티브 줘도 잘 팔릴 수 있는데 낮아도 너무 낮다는 거죠. 그 얘기는 어, 인센티브를 좀 낮게 줘서 불만스럽지만 그거를 이제 에이에스 부품을 좀 싸게 줘서, 어, 그거를 조금 이제 무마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본다 그러면 현대차나 기아차가 조금 해외 판촉, 판촉 비용을 낮게 쓰고 모비스가 대신 쓰는 뭐 그런 게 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의심을 좀 해봅니다.
음. 네.
그리고 뭐 중국 쪽의 그런 얘기는 글쎄요, 뭐 그게 대기 화-, 오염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국이 지금 그, 어, 지금 디플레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그 환경도 중요하지만, 어, 오히려 광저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규제를 했다가 다시 푸는 그런 모습도 보이기 때문에, 어, 그런 정책들이 전면적으로, 그러니까 경제를 좀, 어, 실망시킬 정도로, 어, 그렇게 가지는 않을 거고요. 그러니까, 어, 아마 그래서 수요가 이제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한 이 퍼센트 정도 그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의미 있는 그런 결과를 주지 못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원자재가 달러 강세 피해를 참 많이 받을 텐데요. 대표적인 원자재 두 가지죠. 이 석유와 금. 근데 이 두 가지가 굉장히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최근 유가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좀 올랐죠? 예.
예.
이 금과 금속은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이렇게 상반된 모습을 보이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유가는 아무래도 이집트 사태가 우선 소요가 많이 일어났었지 않습니까? 그런 게 컸었는데 그 근간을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어, 그 중동에, 어, 이제 교육을 받은 그런 젊은이들이 많이, 어, 특히 이제 중상층들이 많이 늘어나고요.
네.
이제 부의 재분배라든가 어떤 그런 불만들, 어, 민주화 어떤 그런 운동들이 일어나면서 이런 것들이 내년까지도 계속 좀, 어, 이슈화되지 않을까. 그렇다면 이제 공급 차질이 좀 발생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조금 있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특히 이제 캐나다의 홍수가 좀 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캘거리 유전도 굉장히 크거든요. 셧다운 됐어요. 그러니까 당분간은 이런 어떤 수급, 어, 불안이 좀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것들이 계속, 어, 이 수급을, 어, 좀 이렇게 지배하지는 못할 것이고 결국 일시적인 랠리가 아닐까 이렇게 저는 석유조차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금속은 사실, 어, 이런 그 달러 강세 때문에 이제 직격탄을 맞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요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London Metal Exchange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어, 이제 그 굉장히 금속의 중요한 거래소인데요. 어, 거기서 어, 해, 전 세계적으로 창고가 있어요. 근데 그 창고업자들이 그동안 사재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중국이 슈퍼사이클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이용해서 더 사재기를 한 거죠. 어, 심지어는, 어, 이 하루에 금속을 반출할 수 있는 양을 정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더 재고가 늘어나고 가격이 그만큼 올라가면 그만큼 이제 창고업자들이라든가 트레이더들, 그러니까 글렌코어라든가 뭐 골드만삭스나 이런 데가 재미를 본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조업체들, 뭐 선박업체라든가 조선업체라든가 자동차업체라든가 철강업체, 불만 많지 않겠습니까? 갖다 쓰는 업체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사실 수요가 없어가지고 현물 가격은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 엘엠이 가격이 benchmark price잖아요. 기준 가격이잖아요. 그러니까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불만이 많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엘엠이가 어, 육 개월 전에 홍콩, 어, Exchange and Clearing, 그러니까 홍콩 업체에 인수됐어요. 그러니까 중국령이잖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중국은 제조업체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음.
룰을 바꿔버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내년 사월부터 바뀐 룰이 적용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함부로 사재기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어, 이렇게 버블이 붙은 거는 빼버리겠다는 거죠.
네. 어.
어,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금속과 금속을 다루는 업체들, 어, 제련 업체들 이런 경우가 좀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런 그 스토리들을 좀 알고 대하면, 아, 움직임이 달라 보일 겁니다. 이번 주 조선주가, 아, 제법 강세를 보였어요. 일시적인 흐름이라고 보세요? 이유가 있다고 보세요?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이제 굴뚝주 중에서도 그래도 조선주는 상당히 의미가 있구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어, 이제, 어, 이제 금속 가격이 뭐 떨어져서 재미를 보는 것도 있긴 하지만 앞으로 어, 그런데 이제 최근에는 어떤 시그널들이 나타났죠. 선가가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어, 선박 수주가 작년 말부터 좀 올라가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래서 도크가 계속 채, 채워졌지 않습니까? 이제는 그게 넘쳐서 선박 가격 상승으로 이어진 거죠. 그걸 본 거죠, 사람들이. 그리고 조금 있으면 이제 엘엔지선도 본격적으로 발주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얼마 전에 엘엔지 수출을 허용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터미널을 짓고 있는데 그게 이천십칠 년인가 그때 완공이 돼서 수출이 본격화되거든요. 근데 배를 짓는데 삼 년 정도 걸리니까 아마 적어도 내년 상반기부터는 엘엔지선 발주가 본격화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특히 이제 그 컨테이너 그 해운업체들이 선박을 계속해서 대형선으로 바꿔야 될 거예요. 어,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는 그 해운업계에는 그 중소형 업체들이 두 개의 커다란, 커다란 그 이 동맹을 갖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위 업체들, 어, 상위 삼 개 업체들은 어, 각각의 개인 플레이 했었어요. 근데 그 상위 삼 개 업체들이 이번에 동맹을 맺었어요.
예.
어, 그 상위 업체들이 굉장히 커다란 선박을 갖고 있거든요. 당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작은 동맹들도 어차피 커다란 카르텔을 어, 다양하기 위해서는 큰 배를 주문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는 거 하나 있고요. 어, 두 번째는 미국이 이제 대형 선박을 어, 이제 그 허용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그동안은 사실 뭐 파나마 운하도 되게 좁고요. 또 이제 그 롱비치 같은 경우에는 수심이 얕아서 좀 접근을 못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이천십오 년에 파나마 운하를 확대 개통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만 티유 이상도 이제 지나갈 수 있고요. 그다음에 롱비치도 지금 밑을 파고 있거든요. 그래서 큰 배가 접근할 수 있게 했으니까 앞으로 이 큰 배가 갖는 어떤 효율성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속 큰 배로 바꿔나갈 거다.
예.
그래서 조선은 어 지금 수익성과 이 수주 모멘텀이 살아나는 그런 국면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전무님, 그 질문 간단하게 하나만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저 우리 업종에 대한 흐름, 주도주 가능성이 있었던 업종, 종목들에 대한 흐름을 보면 도미노 현상으로 지금 무너지는 것 같아요. 삼성전자 그랬고요. 그 바턴을 에스케이하이닉스 받았었고요. 그리고 오늘 또, 아, 중국에 <laughs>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서 그나마 견조화해서 하나 믿을 수 있었던 현대차, 기아차 오늘 또 장대 음봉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금 어려운 공간에 있을 것 같고요. 지수에 대한 얘기를 그러면은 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천팔백 포인트대에 어, 이 정도면은 충분히 바닥권에 대한 진입이 아니냐라는 의견이 하나 또 있고요. 아, 야, 여기 아직 멀었다. 그리고 하반기에도 어, 모 운영사에서는 어, 매니저 직접 출연해서 말씀하셨던 부분이 방어주적인 성격에 대한 부분, 포트 편입하겠다라고 말씀을 또 하셨는데 어떤 부분에 대한 그 좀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예.
그러니까 뭐 말씀하셨듯이 한국도 그동안 굉장히 성장 일로에 있었지 않습니까? 지금은 꺾였죠. 성장이 상당히 둔화된 상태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시장으로 들어간 거죠.
예, 그래서 어떻게 뚜렷한 어떤 방향성이 보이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종목의 어떤 그런 아주 specific한, 그러니까 종목 특징적인 그런 얘기가 라기보다는 매크로 이슈에 의해서 굉장히 많이 자, 좌우가 되는 거죠.
예.
근데 매크로 원래 우리 모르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헤지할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어, 제가 봐도 이 지수라는 게 방향성을 갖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결국은 밴드 플레이밖에 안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아주 그, 어, 우스운 일이지만 결국은 이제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면 어, 일단 좀 그 많이 오른 것들에 대해서는 기계적으로 차익 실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많이 그 주가가 좀 이렇게 하단 근처로, 이렇게 천팔백 근처로 간다. 다시 충분히 만회될 수 있는 그런 주가까지 온다 그러면 그때는 어, 좀 많이 빠진 거 위주로 이제 바스켓을 잡고 그냥 어, 하는, 대응하는 어, 그런 전략도 상당히 의미 있어 보입니다.
예. 음.
예. 추세를 얘기하기 좀 어려운 구간이라고 하셨습니다. 김학주의 마켓 키워드 한 주간의 글로벌 주요 이슈들, 또 국내 증시 이슈들 시사점까지 알아봤습니다. 우리 자산운용 김학주 전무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